안녕. 지금은 1층에 있는 카페를 가고 있고요. 가끔은 카페테리아 말고 일반 커피숍에도 커피를 사러 갑니다. 1층에는 커피숍이 한 10개 정도 있습니다. 일하는 GFA 모습이고요. 계정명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따로 공개는 하지 않고 광고 수익률이나 현재 진행되는 상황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최근 7일 기준 600만원 정도, 600에서 700만원 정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광고 수익률 KPI는 200%로 목표를 정하고 있어서 현재 높게는 거의 300%에서 낮게는 180% 정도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도 1000 초반에서 중반 정도로 꾸준하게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정도면 700만원 정도 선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두 번째 계정은 아예 리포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네이버 GFA 같은 경우는 게재 위치별, 기기별 CPC가 다르므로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모바일 메인 같은 경우 831원 정도, 그 다음에 서브 같은 경우는 647원 정도로 대략 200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죠. 근데 워낙 서브의 노출량이나 클릭이 많다 보니까 저절로 CPC가 좀 낮아지는 형태를 보이고 있고, 그렇다고 전환율은 무조건 여기가 높다가 아니라 오히려 전환율은 메인이 높은 편입니다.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최근 일주일 기준으로 4개 캠페인 똑같은 금액을 사용하고 있고, CTR, CPC, 광고 수익률, 전환 매출액 이런 식으로 월별로 관리하는 계정들이 여러 개 있는데 계정명이 나오면 안 돼서 여기까지만. 이거는 구글 Ads고요. 주로 보는 유튜브 동영상 광고나 디스플레이, 검색 광고 등이 있는 광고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최근 7일 2천만원 정도 사용을 했고, 광고 수익률은 3억 2,500만원 정도, 굉장히 좋은 수치를 보이고 있죠. 18,000원, 거의 19,000원에 하나씩 팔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CPA나 ROAS 측면도 되게 좋은 편이고, 영상 광고가 많다 보니까 평균 CPC가 되게 낮은 편입니다. 이렇게 구글, 페이스북, 네이버, GFA의 데이터를 공개할 수 있는 수준에서만 공개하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연수선배라고? 그 집 먹었는데 맛있어. 어제
놓을 데가 없다, 반찬을. 오늘의 점심 만족도 어땠어요?
소스였습니다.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3.5점이에요.
3.5점, 3.5점에 대한.
그 후라이드가 일단 너무 딱딱했고요.
맞아요. 약간 입천장 까지는 줄 알았어.
맞아요. 입천장이 아프고요.
내일은 짜장면이에요. 여기 짜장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 약간 우동면의 그 휴게소 맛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좀 달라요. 팀장님, 여기 짜장면 진짜 맛있죠? 여기 후식. 약간 3분 짜장 이 맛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 내일은 짜장면 먹는 날 무조건 후식 가야지.
나 나오나? 나 나오고 있는 건가?
팀장님 나와요.
안녕.
일하다가 답답할 때는 산책 나와야 돼.
산책이 최고죠.
한 4시 넘어서 좀 힘들 때 산책을 오면 아주 좋습니다. 날씨가 좀 꾸리꾸리한데 내일 비 온다는데요? 내일 저녁부터 토요일 아침까지.
내일부터요?
네.
아, 꼭 주말에 비가 오네.
이 회색 도시에서 회색 날씨면, 날씨가 흐리면 너무 회색 도시 같잖아요, 더.
맞아.
안 그래도 회색 도시인데.
나 퍼진 시티가.
다 때려 부시고 다 건물 짓고.
이게 아까 그
살 찌는데? 커피는 안 찌는데 이건 찔 것 같아.
시럽이랑, 아.
옆에 있는 것들. 원장님 요즘 운동 왜 안 하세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살 좀 많이 찌실 것 같은데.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어디 올라가나요?
저 개인 채널 한번 해보려고.
유튜브?
네.
아, 진짜?
현재 시각 7시 33분 저녁이고요. 오늘 8시에 축구가 있어가지고 대한민국 대 이란 이거를 보러 집에 갈 예정입니다.